오늘 말씀의 시작은 그 전설적인 장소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베스다, 자비의 집이다 하는 뜻이죠. 거기에 병자들이 이제 모여서 어떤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다립니다. 여기 삼십팔 년 된 중풍인지 안진병인지 모르는데 무슨 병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성경에 쓰여 있지 않은데 오랜 병자가 그 다른 병자들 사이에 끼어서 있습니다. 제가 그 베데스다를 몇 번 갔었어요. 예루살렘 갈 때마다 이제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거기 그 제일 높은 자리가 예루살렘 성전이고 그 옆에 이제 베데스다 연못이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이제 거기 이제 물이 모이기도 하고 또 물이 나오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 에, 이스라엘은 이제 그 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비가 이제 겨울에만 옵니다. 특히 이제 일월, 이월 달에 이제 막 많이 들어오는데 그 빗물을 다 받아가지고 일 년 내내 쓰는 거죠. 베데스다도 이제 빗물을 모아서 놓은 이제 물 저장소 정도 됩니다. 크기는 뭐 꽤 넓어요. 근데 한 백 미터 되는 지역을 이렇게 돌을 이렇게 파가지고 이제 그 밑에 한 십 미터 정도 내려가야 저래 연못이 있는데, 연못이 아니죠. 물저장소죠. 여기 뭐 무슨 이 소동이 벌어져서 막 물이 흔들린다 하더라도 천사가 내려오지도 않겠지만 또 내려와서 흔든다 하더라도 <laughs> 거기 내려가려면 한참 시간이 걸리는데 거기 점프해서 뛰어내리면 살아남지도 않죠. 쉬운 말로 하면 그저 전설적인 장소인데 해결책이 없으니까 거기 가서 그냥 있는 겁니다. 뭐 할 것도 없고. 여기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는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모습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여러 삶을 살면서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그 힘든 상황을 경험하면서 그냥 눌려서 살아갈 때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 교회에 나왔고 예수를 믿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다는 그 자체도 베데스다가 될 수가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길 바라고 뭐 기도도 하고 그러는데 뭐 세상 사람보다야 참 바로 살고 또 힘도 얻어서 살지만 실제로 보면은 늘 한계 속에서 문제 속에서 병과 가난 속에서 힘들어합니다. 제가 어느 신학교에서 이제 강의도 하고 그러는데 그 신학생들이 이제 목회를 하겠다는 분들이 오는데 뭐 나이도 많고 그런 분들 오는데 다 힘들어합니다. 학비 내기도 힘들고요. 숙제하기도 힘들고 그중에 뭐 아픈 분도 있고 빚이 많은 분도 있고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이렇게 힘든 분들이 어떻게 목회를 하겠는가. 지금 자기 자신부터 이제 살아나서 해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참으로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할 때 구원을 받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구원이 사실 구원이라는 그 이름, 단어로 끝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오늘 말씀에 그 제목이 구원을 아는 것에 그치면 사실 세상 사람과 큰 차이가 없어요. 구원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라는 그 단어, 예수 이름 자체가 구원입니다. 히브리어로 예수아라는 그 구원한다라는 말에서 나오는데 구원이에요. 그리고 또 그 구원자이신 예수님 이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죠? 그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고 짐승하고 뭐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그 모든 당하는 운명들은. 그런데 하나님이 그 속에 들어가서 같이 있어 준다는 말이니까 이게 놀라운 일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다 할 때 그 자체를 잘 보면은 이게 보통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구원. 그러니까 구원이 무슨 이렇게 증명서가 아니에요. 구원이 어떤 물건이 아니에요. 구원은 예수님 자체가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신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와 함께 있을 때 구원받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체로 내가 보통 존재가 아니게 되는 겁니다. 이건 놀라운 존재로 어, 바뀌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 예수께서 하신 일이 뭐냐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없애고 문제를 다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싸운다 할 때는 이미 승리한 전쟁을 쟁취하러 나가는 거예요. 내 것을 찾으러 나가는 게 우리 신자의 평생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디 그렇습니까? 얼마나들 힘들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학생들 특별히 목사 되겠다는 분들이 뭐 여자분들도 많고 그러는데 막 뭐 죽지 못해서 그냥 숙제해갖고 오고 막 힘들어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걱정이 참 저 사람들이 나가서 제대로 목회를 할 것인가. 정말 살아있는 구원인 받았는데도 그 구원을 받았다는 그 말만 하는 것만은 그거는 충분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한번 솔직히 말해보세요. 구원 받았죠? 예. 그럼 신적 존재가 된 거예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돈만 해도 저 사람 백억 원 받았다 그러면 와, 부자네. 그리고 그걸 막 써먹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전체를 받았어요. 이게 보통 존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삶에서 얼마나 써먹느냐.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너는 보통 존재가 아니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우리 구약을 보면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 우리가 이스라엘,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 아닙니까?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명령을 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의 노예가 돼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해방을 시켜줘요. 해방을 시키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군사를 끌고 오니까 그 다음엔 홍해를 갈라가지고 그걸 다 건너가게 하고 그들은 다 홍해에서 몰살시켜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들은 자유인이 됐어요, 이스라엘이. 그 다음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 가나안 땅, 여기 아주 참 좋은 땅인데 그것이 다 내 것이다. 그러니까 가서 그것을 뺏어라. 아니, 가서 뺏으려면 뭐 하나님이 내 것이다고 줄 필요 있어서 내가 가서 싸워서 그냥 뺏으면 되지. 근데 하나님이 너에게 줬다. 줬는데 내가 싹 쓸었어, 사람들. 그 성도, 집도, 우물도, 과수원도 다 그냥 있어. 사람만 싹 쓸었으니까 너희들이 가서 차지해라. 이게 정답인데 실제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십니다. 네 것이다. 가서 차지해라. 가서 보니까 나보다 더 체격도 좋고 인물도 좋고 그런 사람들이 다 지키고 다 차지하고 있어요. 네 것이다. 아니 뭐 어떻게 내 것입니까? 싸워서 뺏어라.
우리 삶이 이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것을 다 주시고 주셨으니까. 주신 것이 이제 하나는 뭐냐 하면 소극적인 의미에서는 죄와 가난과 문제를 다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 십자가가 뭐냐? 바로 해결했다는 거예요. 이게 다 해결됐다. 내 문제가 어디냐? 여기 있다. 여러분 이제 문제가 한번 보세요. 문제. 사실은 그 문제가 여기 못 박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나를 지금 괴롭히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하고 문제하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다 해결했다. 또 하나는 뭐냐? 원하는 것을 다 줬다. 다 줬다. 다 내 거다. 이게 참 괴로운 거예요. 이게 무슨 뻥입니까? 이게 뭐 말로만 하는 겁니까? 맨날 듣고 있단 말이야. 맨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뭐 다 주셨습니다. 복을 주셨습니다. 사실 앞으로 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복은 이미 다 받았어요. 주여 복 좀 주세요. 그러면 내가 복 아니냐? 네 속에 있다. 그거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꺼내라. 그리고 그거 가지고 믿고 돈도 벌고 공부도 하고 다 나가라. 제 자신이 사실 미국에서 공부하는 것이 일생에 큰 변화를 주고 큰 유익을 주는 것이었어요. 거기서 아주 참 훌륭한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공부하는 법도 다 서양식 공부 완전히 배우고. 그런데 거기 갈 때 제가 돈도 없지, 실력도 없지, 영어도 큰, 거기 가서 강의 한마디 못 알아듣고. 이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그, 그 책을 갖다가 이런 양 두꺼운 책을 하룻밤에 한 열 권 읽고 가야 되는데 그거를 펴놓고 사전 찾아가지고 그 해석하는 게 한 밤새도록 한 두 장이나 하겠어요? 이런 상황에 될 것이다. 이 똑같은 상황이 다윗이란 사람에게 일어났잖아요. 난 다윗을 보면서 나도 다윗처럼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보내가지고 다윗을 만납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를 불러와가지고 기름을 부으면서 너는 이제부터 왕이다. 그리고 갔어요, 사무엘이. 그 왕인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무슨 뭐 이제부터 월급이 한 달에 일억 원씩 나온다. 그리고 이것이 왕이 탈 리무진이다. 그리고 저쪽에 서 있는 사람들이 네 경호원이다. 이게 뭐 눈에 보이게 나타나야지 이게 맞는 거죠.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그냥 광야에 또 나가야 되고 거기 가면은 이리도 있고 사자도 있고 곰도 있고 그리고 도둑들도 있고 강도들도 있고 이거 깜깜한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옛날하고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너는 왕이다. 다윗은 그걸 믿었어요.
나는 왕이다. 그래서 나는 딴 사람보다 열 배, 백 배 능력이 있다. 돌 던지기라도요, 딱딱 던져가지고 그걸로 곰을 때려잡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는 왕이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열 배, 백 배 잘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요, 돌 던지기뿐이 아니고 달리기도 얼마나 잘하는지요. 곰이 시속 오십 킬로미터를 뜁니다. 그 우사인 볼트가 삼십육 킬로미터를 뛰어요, 시속. 근데 곰은 보통 곰, 보통 곰이라도 시속 오십 킬로미터는 뛰는 거예요. 그럼 시속 오십 킬로미터짜리가 양을 물고 도망가잖아요. 양 새끼를. 그러면 그거를 따라잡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 그래가지고 곰을 잡습니다. 곰이 얼마나 힘이 센지요. 곰 만나가지고 자동차 안에 들어가면은 곰이 뜨고 와가지고 유리창 한번 턱 치면 다 깨지고 문짝 한번 턱 치면 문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곰을 잡아가지고 입을 벌리고 양을 빼는 거예요. 양이 덤비니까 수염을 자꾸 그냥 곰을 때려 죽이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냐고 이게. 그런데 그런 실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골리앗을 때려잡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일은 뭡니까? 너는 왕이고 그리고 영적인 왕이고 어마어마한 존재다. 근데 그건 네가 만들어라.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을 차지하라는 것도 똑같습니다. 이게 다 네 거고 더 좋게 할 수 있어. 너는 지금 노예를 갓벗어난 애들이니까 스스로 싸워가지고 위대한 민족으로 일어서라. 우리는 다 이스라엘이요. 우리는 다 다윗으로 그 과정에 있는 겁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말씀을 따라서 반응하는 거예요. 말씀 따라서. 그 말씀대로 한번 적용하고 나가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절대로. 그걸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주여, 나는 이제부터 사전 찾으면서 영어 공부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언제 읽겠습니까? 나 그냥 보겠습니다. 믿습니다. 그리고 바로 보기 시작했어요. 아, 그랬더니 영어가 막 줄줄줄 막 우리나라 말처럼 읽어 졌을까요? 하나도 다른 게 없어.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나는 백 배는 빨리 갑니다. 백 배는 빨리 외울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한 몸이기 때문에 나는 적어도 절반은 왕이, 절반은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이미 왕이 되었고 절반이 아니고 하나님이 한 절반은 됐다 이거예요.
이것이 항상 그런 것이 아니에요. 또 좌절하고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해야 된다. 계속 일어나야 된다. 이대로는 내가 목회도 할 수 없고, 이대로는 내가 교수도 할 수 없고, 이대로는 내가 주의 뜻을 이룰 수도 없다. 그래서 세 번째, 바로 주어지는 명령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예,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그냥 막 자기 힘으로 일어나가지고 하는 그거 아닙니다. 우리가 무조건 열심 내면 되느냐? 죽도록 하면 된다? 아닙니다. 우리 육신은 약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명령을 의지하고 일어나는 겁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밤새도록 베드로가 이제 고기를 잡습니다. 하나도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아침이 돼서 그물 씻는데 예수님이 딱 연못가에서 말합니다. 갈릴리 호숫가에서 깊은데 그물을 던져라. 아, 여보세요. 좀 미리 얘기하지 말이지. 이제 다 끝내고 그물 씻는데 이거 아니에요. 그가 말합니다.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해서 얻은 것이 없지만 말씀을 의지하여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신자의 모든 행위는 말씀을 의지하여 하는 거예요. 이 삼십팔 년 된 중풍병 앉은뱅이 뭔지 몰라. 근데 그 병자한테 예수님이 가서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낫기를 원하느냐? 또 이 사람이 아 이게 천사가 내려오지도 않지만 또 내려와서 물을 흔들어도 내가 내려가려면 딴 사람들이 다 내려갑니다. 먼저. 그럼 말도 안 되는 게 일 등으로 내려가야지만 병이 낫는다. 이것도 참 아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일어나지도 않는 그 신화 같은 것을 믿고서 계속 있는 거예요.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그럴 때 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낫기를 원하느냐? 딴소리하고 앉아서 예수님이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뭐가 달라졌어요? 나는 하나님이고 내 문제를 내가 다 해결했고 그리고 내가 너에게 권능을 주고 있으니까 나를 믿고 일어나라. 일어나 걸으라.
그래서 이 사람이 일어나서 가는 겁니다. 일어나는 게 저도 그 부흥회하면서 아픈 사람들 일어나는 거, 또 새벽 기도 때 일어나는 거나 많이 봤죠. 그것이 뭐 아멘 하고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어휴 잘 되래요. 아닙니다. 막 중풍 걸린 사람이 일어나는데 일어나지지가 않는 거야 그냥. 그냥 다른 나 괜찮은 다리로 막 일어나다가 그냥 자빠지고 뒹구르고 또 일어나고 일어나세요. 일어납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불쌍해서 같이 울어. 그러나 일어납니다. 가세요. 걸어갑니다. 우리 상황도 똑같아요. 말씀대로 하려고 그러면 되지가 않아. 그러나 육신이 연약한 것을 그대로 말씀을 의지해서 또 하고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하지 말란 말이에요. 예수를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그리고 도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하든 간에 내가 사업을 하건 또 아이를 양육하건 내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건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글을 읽었더니 다 이게 나와요. 아, 젊었을 때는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막 재밌고 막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는 어? 나이 칠십이 되니까 뭐 어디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고 어떻게 이렇게 되느냐. 그랬더니 또 그걸 다 상담해 주는 분이 그걸 받아들여야지 그것이 인생 아니냐. 당신이 지금 처녀 총각이냐. 나이 먹었으면 그걸 받아야지. 난 그걸 보고 너무 속상했어요. 이거 아니다. 나는 그렇게 살 수가 없다. 나는 예수께서 내 병을 다 고치셨고 내 약함을 담당하셨다고 성경에 분명히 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저가 우리의 연약함과 병을 짊어지셨도다. 어거지 부리는 거 아닙니다. 나는 절대로 약함을 용납할 수가 없다. 그렇잖아요. 아, 이제 이 나이니까 받아들이자. 받아들이면 이제 그 당신은 병자고, 받아들이면 당신은 그 상태로 살아야 돼요. 그럼 또 다시 문제가 오면 또 받아들여. 점점 쪼그라져서 사라져 갈 수는 없는 겁니다. 구구팔팔 이삼사도 아니에요. 구구팔팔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구구팔팔 꼬르륵. 네?
그거를 주장을 하세요. 하나님께 요구하세요. 하나님, 여기 약속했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다 해결해 주지 않았습니까? 영적으로 해결된 것이 내 몸에 나타나길 바랍니다. 늙으면 어쩔 수 없다? 아닙니다. 늙어도 여기 성경에 보니까 나이 팔십 된 사람이 전투에 나가잖아요. 갈렙이. 나이 백이십 된 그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그분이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다. 저기 느보산에 올라와서 마지막으로 보고 끝내라. 그 산이요, 느보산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는 버스 타고 그냥 거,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또 거기서 한장 백 미터 그냥 올라가야 돼, 또 꼭대기까지. 근데 밑에서부터 걸어서 백이십 살 난 분이 올라가가지고 눈도 더 좋아하게 자기가 저 가나안 땅 다 본 다음에 됐습니다. 그리고 가는 거예요. 적어도 그거를 도전하라 이거예요. 왜? 그것이 우리 몫이고 이미 그것을 하나님이 이루셨다. 얼마 전에도 제가 아, 무릎이 벼랑한 시큰시큰하면서 이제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거의 대부분이 칠십오 세가 되면 다 관절에 이상이 온단 말이지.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어. 의사들이 다 모여서 얘기해도 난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맨날 산에 가는데 무릎이 시큰시큰하고 벌써 뻐근하고 안 좋은데 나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어떻게? 무리하는 게 아니에요. 조심하면서 나는 너를 받을 수가 없다. 나는 거부한다. 어떤 병이든지 여러분 그렇게 하세요. 딱 느껴졌을 때 아유, 이 나이에 어쩔 수 없지. 또는 아, 지금 뭐 별 수 있어. 코로나에 걸렸는데 뭐 그래도 거부한다. 떠나라. 지금 우리 집에 가보니까 어떤 지저분하게 생긴 노숙자 같은 사람이 내 안방에서 탁 깔고 누워있어. 아, 실례합니다. 당신 이제 나이가 됐으니까 내가 이게 차지하겠소. 아, 어쩔 수 없지. 그러겠어요? 끝까지 나가라고 그러지. 모든 병을 향해서 끝까지 나가라고 외치세요. 모든 약함을 향해서 끝까지 물러가라고 그러세요. 우리 집에는 어떤 문제를 향해서 내가 받을 수가 없다. 지금까지 내가 속았지만 받을 수가 없다. 예수께서 다 담당했다. 그리고 뭐 이상한 짓 하려는 게 아닙니다. 광신으로 나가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권능을 의지하고 명령하는 겁니다. 떠나라. 그리고 하나님 향해서 약속한 거 주시기 바랍니다. 딱 두 가지예요.
계속해서 일어나야 됩니다. 어느 면에서든. 내가 일주일 뒤에 죽는다. 일주일 남겨놓고서 난 여전히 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영적으로 더 성장한 존재로 들어가는 거다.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구하라. 구하라. 얻을 것이고 찾으라. 찾을 것이다. 두드리라. 두드리라. 열릴 때까지 두드리라. 다윗도 그것을 해서 시편 이십사 편에 보면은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어라. 저기 문이 있어서 사람들이 들어가는데 다 들어갔어요. 내가 가니까 너무 늦었어 벌써. 그래서 문이 닫힌 거예요. 열려라. 열려라. 세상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뭐 하려고 그러면 굽혀졌어요. 그리고 여기 문이 필요한데 문이 없고 절벽이 있어. 난 말합니다. 문 들어. 열려라. 내가 문을 여는 사람이 되었다. 나는 자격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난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도 어떻게 됩니까? 저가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러나 이제 나은 몸이 돼서 성전에 들어갑니다. 누가 고쳤느냐? 안식일날 누가 고쳤느냐? 상관없어요. 바로 저분 예수께서 고치셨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저분 예수께서 고치시고 그분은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왕으로 만들었고 나를 절반 하나님 되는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감정부터 만들어야 돼요. 기뻐하라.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베데스다는 항상 우리 속에 있어요. 거기서 맴돌지 말고 또 구원도 베데스다가 될 수가 있어요. 말만 구원이야. 이제는 나는 살아있는 구원과 함께 일어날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명령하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